어? 너 민수 아니야?
야, 재훈아, 이런 데서 다 만나네? 아, 이쪽은 내 여친, 진숙이야.
안녕하세요. 저 진숙이에요.
아, 그 간호사분이시구나. 민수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.
네? 전 영어학원에서 일하는데. 오빠, 간호사는 누구야?
어? 그게...
아니요, 아니요. 간호사가 아니라 강사요. 학원 강사. 하하, 잘못 들으셨구나.
아, 강사요? 전 강사가 아니라 학원 청소하는데.
아, 학원에서 일한다길래 강사이신 줄 알았네요.
아, 그러셨구나. <laughs>
어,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 민수야, 우리 주말에 보자.
이번 주말? 아, 그날 진숙이랑 데이트하기로 해서.
뭐? 야, 너 지난주에도 여친 만난다고 안 나왔잖아.
오빠, 우리 이번 주부터 사귀었는데 지난주엔 누구랑 만난 거야?
아니요, 제가 헷갈렸어요. 지난주가 아니라 어제요, 어제.
어제 저희 안 만났는데?
어, 다시 생각해보니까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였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셨구나. 아이고, 저 때문에 민수 씨가 친구분들이랑 못 놀았네요.
아유, 아니에요.
이해 좀 해주세요. 간호사들은 교대 근무라 만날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.
아유, 알죠. 민수한테 많이 들었어요.
아, 간호사 여친 얘기 많이 들으셨구나. 나 말고 여친이 또 있구나. 꺼져!
야, 미안하다.
하... 혹시 둘이 왔어요? 저희도 둘인데.